아이고, 비가 많이 옵니다. 응? 저기 뭐죠? 대문 앞에? 응? 대문 앞에? 응? 대문 앞에 저기 누구죠, 이게? 응? 대문 앞에. 응? 어? 너 대박이 아니냐? 응? 비가 오는데 왜 여기가 있어? 응? 응? 누구 집에 안 가고 왜 여가, 응? 대박아, 응? 너 왜 여가 있지? 비가 와서 그래? 어허, 응? 비가 오면은 여기를 오면 안 되는데, 응? 전방이가 지금 난리가 없네. 왜 거가 있지? 응? 가만히 있어, 기다려라. 응. 아유, 이게 안쓰럽네. 응? 부잣집, 응? 대박이가 왜 여가 있을까? 응. 간식 하나 줄게. 응. 기다려. 어허이. 응. 아, 비가 오면 집에 가야 되는데, 응? 대박아, 응? 자, 대박아, 간식 하나 줄게. 응, 간식. 에이, 간식 먹고 와서, 간식 먹고 싶어갖고, 응, 그런 거야. 어쩐 거야? 응? 아, 비가 오는데, 응? 또 이제 얘를 들어오라고 할 수도 없고, 응? 응? 가지고 집에 가. 응? 가지고 집에 가라. 응? 대박아, 가지고 가. 응? 응? 내 간식도, 응? 안 먹고 어디 아프냐? 응? 어허, 우리 대박이가 이게 지금, 응? 엄마 아빠가 없나? 응. 대박아, 응? 응. 어허. 쟤가 어디가 아픈가? 응? 왜 간식도 안 먹지? 응? 어디 아파? 응, 간식, 간식, 간식 좀 먹어야지. 얘가 들어오라고 또 이러는 거야? 응, 집에 데려다 줄게. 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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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간식, 간식, 간식. 간식 물고 가. 옳지. 물고 가라니까, 간식을. 응? 응? 간식 너 잘 먹잖아. 어허, 우산 씌워줄게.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응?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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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간식, 간식, 응. 자, 우산을 씌워줄게. 간식 먹어. 예.
아이고, 또 이렇게 대박이가 또 이제 뭔 소리가 나가지고 밖에를 나와봤더만 간식을 인자 먹네, 이게. 응? 왜 네가, 응? 비 오는데 그렇게 돌아다녀? 자, 우산을 씌워줄 테니까 먹어. 먹고, 집이 여기 금방인데, 가까운데, 응? 비 맞고 그렇게 있으면 되겠어요? 응? 어허, 응? 닭고기 간식이다, 그거. 응? 응? 특별히 너만 주는 거야, 이게. 응? 응. 비가 와서, 응? 네가 혹시 똘빵이 보러 왔냐? 응? 똘빵이 보러 왔나? 똘빵이는 지금 비가 와가지고, 좀 이따 비가 개면은, 응? 갈 거예요. 에헤이, 그것도, 응? 할아버지가 이렇게 우산을 씌워주고 있으니까, 응? 다 먹었어? 응. 천천히 먹어. 응? 비가 많이 오고 천둥이 치는데, 얘가, 응? 천천히 먹어. 맛있어? 맛있냐고 얼굴 좀 쳐다보고 먹어라. 비가 와가지고. 응? 다 먹었어? 응. 가자, 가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데려다 줄게. 옳지. 얼른 가. 얼른 가. 얼른 가. 옳지. 얼른 가. 왜 또 여가 있냐고. 얼른 가. 집에 가. 얼른 가. 옳지. 옳지. 대박이가 잘 간다. 옳지. 집에 들어가. 얼른. 왜 부잣집 애가 이렇게 또, 어? 비를 맞고, 어? 호빵 내러 왔을까? 응? 응? 집도 좋은 집에 있고 그러는데, 응? 얼른 가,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들어가, 집에 들어가, 집에 들어가, 집에, 집에 가라니까. 집에 들어가, 들어가, 집에 들어가. 집에 들어와, 이리 와, 이리, 집으로 들어와, 집으로. 이리 들어가, 들어가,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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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에이, 집에 들어가야지. 여기가 너희 집이잖아. 어? 얼른 들어가. 옳지, 옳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옳지, 옳지, 옳지. 얼른 가, 얼른 가. 집에 가. 왜 집에를 안 가려고 하지? 응?
어디로 가는 거야? 거기 가면 집에 가는 게 아닌데? 이리 와, 이리 와, 집에 들어가, 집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집에 들어가라고, 너희 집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응. 어째 집에를 안 들어가? 응? 예, 집에 들어가, 이제 비가 그치긴 그칠 것 같아. 집에 들어가. 예, 집에 들어가라니까. 집에 들어가, 집에 들어가. 예, 집에 들어가, 집에 들어가, 집에 들어가, 집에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어, 얼른 이제 집에 들어가, 집에 들어가. 내성치고 그러니까 얘가, 어? 집에 혼자 있으니까 안 들어가려고 하네. 천둥 치니까. 예헤. 이렇게 이제 강아지들이, 우리 애들도 천둥 치고 그러면은 놀래고 그러더라고. 어? 다행히 비가 덜 오네. 허허, 또 그 자리로 가는 거예요. 에헤. 아이고. 어디로 가버렸어? 차 밑으로 들어가 버렸어? 응? 어디로 갔지? 어? 거기서 나오는 거야? 얼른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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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이, 진짜 집에 가. 얼른 가, 집에 가. 집에 가라고. 어, 뱅글뱅글 도네, 얘가. 어디로 갔지? 금방. 얼른 가. 가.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옳지, 옳지, 옳지. 뛰어가. 얼른 가, 얼른 가. 얼른 가, 얼른 가, 얼른. 저기, 저기, 얼른 가. 비가 덜 온다. 아이고, 다시 또 이제 칼로. 이제 집에 가네요, 이제.